언제든지 신나는 물방울들의 여행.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 오늘은 짠!
유니예요.
플레이콘을 가지고 다양한 동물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아, 유니!
네?
오늘 플레이콘으로 동물원 만들어 보는 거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유니가 좋아하는 동물은 뭐가 있어요?
애벌레!
애벌레? 어떤 애벌레?
초록색.
초록색 애벌레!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초록색 애벌레도 넣고. 어? 저기 사자가 있네? 사자야, 사자야! 우리가 동물원 만들 건데 들어오는 거 어때? 나 너무 외로워. 친구들도 없고. 그래서 나 동물원 들어가기 싫어. 힝. 친구들이 없어서 외롭다니. 불쌍하다. 그럼 유니야, 우리가 사자의 친구들을 만들어줄까?
네? 좋은 생각이에요.
그럴까요? 정말? 진짜? 우와, 알았어, 알았어. 만들어줘. 자, 그럼 만들어볼까?
우리의 장난감 친구 모두 여기로 와.
캐리 언니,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이 플레이콘은 물에 적신 스펀지에다가 톡톡톡톡 물을 묻혀서 다른 플레이콘이랑 연결시켜주면 이렇게 붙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자의 친구를 만들어줄까요? 우와, 캐리 유니 진짜 고마워. 나에게도 친구들이 생겼다, 야.
안녕 사자야, 나는 코끼리라고 해. 우리 친하게 지내자.
자, 그럼 이제 외롭지도 않으니까 우리 동물원에 올 거지? 너희들 다 우리 동물원에 오는 거다.
동물원? 그런데 동물원 우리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간다는 거지?
동물원? 아, 그럼 아까 그 남은 플레이콘으로 우리 동물원 만들어보자.
좋아요.
오, 그러면 내가 살 우리는 정말 정말 크게 만들어줘야 돼.
그럼 나는 당근을 아주 아주 많이 넣어줘.
오케이!
짜잔!
짜잔! 완성!
완성!
얘들아, 우리가 동물원을 만들었으니까 어서 들어와.
우와, 동물원이 되게 예뻐졌다. 알록달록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보이는데? 오, 여기는 우리를 위한 우리인 것 같아. 하트 모양이잖아. 어서 들어가 보자. 그래, 그래, 들어가 보자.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런데 당근은 어디 있는 거야?
이젠 여기 있어. 짜잔!
그리고 엄청 큰 당근도 있지.
우와, 너무 고마워, 유니 캐리. 냠냠냠냠냠냠냠.
우와, 나도 들어갈래, 나도. 보자, 보자, 보자. 오, 이것도 별로 큰 거 같지 않고 저것도 큰 거 같지 않고 도대체 내 큰 우리는 어디에 있는 거야? 아, 너의 그 큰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예쁜 별 모양으로 만들었어. 오, 별로 크진 않지만. 오, 우와, 별 모양이니까 너무너무 멋지다. 고마워. 하!
뭘 이 정도 가지고.
뿌! 그렇다면 나는 이 나무가 너무 마음에 드니까 여기 할래. <laughs>
그렇다면 우리는 마지막으로 남은 여기 하겠다.
여기 바나나도 있네. 냠냠냠냠, 맛있다. 자, 그럼 이제 동물들도 다 들어왔으니까 동물원을 한번 개장해볼까?
좋아요.
자, 손님들!
손님들!
어서오세요. 오늘은 플레이콘으로 동물원을 만들어봤는데 유니 어땠어요?
만들기도 쉽고 엄청 재밌었어요.
캐리도 재밌었어요. 그럼 캐리와 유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엘리가 간다! 친구들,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을 오픈했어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엘리가 간다 많이 사랑해주세요.